자, 준비, 고! 달려! 저기 앞에까지! 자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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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오, 빠르다, 빠르다. 앞에 보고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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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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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! 자, 시은이가 먼저 들어가야지. 저기 하얀 선 있는 데까지. 우와! <laughs> 우와! <laughs> 이겼다, 시은이가. 자, 시은아, 뛰어. 달려. 어. 달려. 쭉 뛰어. 하나, 둘. 옳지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저 끝까지 뛰어. 아까 우리 시작한 데까지. 하나, 둘. 저쪽까지. 가자. 어. 하나, 둘.
여기 2번이야.
어, 2번이야. 맞아. 뛰어. 쭉 선 따라 뛰어. 끝까지. 하나, 둘. 하나, 둘. 1번. 자, 1번으로 1등 해. 가자. 하나, 둘. <laughs>